공생애 중에 주님의 중요하게 행하신 사역은 제자를 세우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자, 이는 교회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 있어서는 아주 많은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무리라고도 부르고 대중이라고도 부르고 회중이라고도 부르게 되는데요. 주님에게는 많은 사람들, 이 무리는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대중들은 언제라도 주님으로부터 돌변해서 등을 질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언제라도 떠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심지는 깊지 않습니다. 견고하게 주님께 서 있지 않습니다. 피상적입니다. 겉핥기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의 속마음까지 주님에게 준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지실 때에 5일 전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그 똑같은 무리들은 호산나 환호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메시아가 오셨다, 이렇게 대단히 떠들썩하게 주님을 맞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똑같은 사람들이 5일 후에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성난 군중처럼 한 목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소리쳤던 사람들이 바로 이 대중들이었습니다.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이겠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숫자가 많다고 그것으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언제 하나님은 기뻐하시겠습니까? 여기 있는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흔들림 없는 참 제자가 될 때 주님은 이것으로 인생에 대해서 기뻐하신다고 믿습니다. 즉 생명을 드릴 수 있는 그렇게 헌신된 제자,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이기도 했던 폴리갑이 이제 그 사형 집행관이 나에게만 주님을 부인한다고 말해라. 그러면 당신은 아깝다. 당신의 생명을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폴리갑은 그 잠깐도 주님을 부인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처럼 주님과 아주 밀착된 심지가 깊은 마음을 드린 그런 사람이었던 결과 그 잠깐도 주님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순교하는 것 아닙니까? 그 잠깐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생명을 주께 드려서 헌신된 제자, 이를 기뻐하십니다.
교회는 이와 같은 사람들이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의 목표도 이런 것을 늘 생각하게 됩니다. 많은 부흥이 있기를 원하죠. 그렇지만 수가 많다 하여 기뻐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이 생명을 하나님께 바친 그 한 사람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의 목표가 바로 이처럼 생명을 주께 드려서 헌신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있는 교회, 바로 이것을 목표로 하겠다는 마음을 다시 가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지옥의 지자만 꺼내도 나가 떨어져 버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약한 믿음이죠. 그런 분들이 아니라 생명을 들여서 충성할 수 있는 제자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지는 겁니다. 확실한 구원론이 없는 100명보다 확실한 구원론이 있는 한 사람, 철저하게 그 진리에 뿌리박은 한 사람이 훨씬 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한 사람만 어느 자리에 가 있게 되어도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은 바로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언제라도 포기할 수 있는 사람, 깊이 뿌리박지 않은 사람, 마음을 주님께 드리지 못한 사람은 책임을 질 수 없습니다. 이런 분들로는 교회가 세워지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누가복음의 흐름이 6장까지 여기 와 있습니다. 자, 최근의 흐름은 무엇이었습니까? 주님께서 제자를 한 사람 한 사람씩 부르셨던 흐름입니다. 베드로를 부르셨었습니다. 요한을 부르셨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마태라고 생각되는 레위까지 부르셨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 앞에 본문에서는 바리새인들과 그렇게 심하게 충돌하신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작심하게 되었습니다. 벌써부터 여기 누가복음 초반인데도 예수님을 죽여야 되겠다고 그들은 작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흐름 가운데서 주님께서는 12 제자를 세우십니다. 자, 누가는 특별히 이 12 제자를 사도라 칭하셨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사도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는 아포스톨로스인데 보냄을 받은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누가 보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누가 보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자, 사도 바울의 해석은 예수님도 사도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내셨으니까요. 그리고 이 12 제자를 누가는 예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제자일 뿐만 아니라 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12 제자뿐만 아니라 바울이나 바나바, 디도도 초대교회에서 사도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도가 무슨 뜻이라고 조금 전에 이야기했습니까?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기가 자원해서 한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시켜서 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여져서 보냄을 받은 사람, 이 사람이 사도입니다. 이 사람은 어디 가든지 교회를 세웁니다.
또 다른 사도를 세울 수 있습니다. 제자를 세울 수 있습니다. 주님과 똑같은 일을 합니다. 이제 저는 최근에 사도는 목사들의 목사다, 같은 의미에서 이런 이야기를 제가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주님으로부터 보냄받았다고 특별하게 사도라 칭하셨다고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주목할 대목은 이 점입니다. 이런 제자들을 세우시는 데 있어서 주님은 쉽게 세우시지 않는 모습입니다. 가볍게 세운 것이 아닙니다. 심사숙고하셨습니다. 그래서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철야 기도를 하신 후에 세우셨습니다. 자, 그런데 또 생각하게 되는 것은요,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철야 기도를 하시면서까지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와 같은 실패가 나왔다는 것을 또 주목하게 됩니다. 이 점 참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하게 되냐면요, 주님도 실패하셨다 이런 관점에서가 아니라요, 주님도 실패하셨다 이런 관점이 아니라 강조점은 무엇인가 하면 누구라도 택함 받았을지라도 실패작이 될 수 있다, 여기에 강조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심혈을 기울여서 그렇게 철야기도 후에 가룟 유다를 낙점하셨어도 그가 실패작이 될 수 있다는데 강조점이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왜 이렇게 주님이 틀림없이 선택하셨을 텐데 가룟 유다는 실패작이 되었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저는 생각해 볼 때에 그 이유는 간단 명료합니다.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전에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시는 일을 하셨는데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는 엄청난 모험을 하신 것이다, 이런 관점을 거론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가룟 유다를 택하셨을 때에도 주님은 틀림없이 택하셨지만 그에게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똑같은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가 자의로 무엇이든지 선택할 수 있었다는 점, 바로 여기서 가룟 유다의 실패의 원인을 우리는 찾게 됩니다. 인간의 자유의지는 참으로 가공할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엄청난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무엇이든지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자유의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말해서 자기의 뜻으로 하나님 편에 설 수도 있고 자기의 뜻으로 마귀의 편에도 설 수 있습니다. 자기가 마음대로 누구의 제한도 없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엄청난 힘이라는 것입니다. 자, 쉽게 말해서 여기 지금 수요 예배에 오신 분들은 자신의 자의로 선택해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자리에 지금 있을 수 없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이 현장에 또 영상을 통해서 이 자리에 이 공간에 있게 된 것은 나의 의지를 가지고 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선택의 힘은 엄청납니다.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엄청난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인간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이 자유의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발적으로 자기가 지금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스스로 멸망길을 선택해서 계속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무관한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혈을 기울여서 철야기도까지 하시면서 심사숙고하고 틀림없이 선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실패작이 나오는 이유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주목하게 되는 것은 주님께서 왜 철야기도까지 하셔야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루고자 합니다. 우리는 주님이시라도 철야기도가 필요했다는 점을 주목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주님이시면은요, 그 크신 능력을 가진 우리 주님께서 그냥 자판기 버튼을 누르듯이, 내가 만든 로봇을 작동을 시키듯이 버튼을 누르듯이 간단하게 일이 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지 않겠냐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이 보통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셨습니다. 똑같이 어렵게 이 일을 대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엘리야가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엘리야가 그냥 생각 속으로 이렇게 비가 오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불이 떨어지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모세도 40일을 기도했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에 들어서시면서 40일을 기도하셔야 했습니다. 예수님 정도 되시면은 그냥 공생애 들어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의문을 지금 함께 가지시자는 것이 주님이시라도 40일을 기도하셨어야 했다는 겁니다. 금식하실 필요성이 있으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살피고자 합니다. 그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완전한 인간으로 행하셨다는 의미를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즉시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게 만듭니다. 여기 있는 나에게 적용하게 만듭니다. 무엇을 적용하게 됩니까? 나도 무슨 일을 할 때, 교회를 섬기고자 할 때, 우리의 가정을 신앙으로 이끌고자 할 때, 나의 자녀에게 신앙을 심어주고자 할 때, 누군가에게 전도하고자 할 때, 교회를 어떻게 섬기고자 할 때, 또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예를 들면은 교회는 항상 일꾼들을 세웁니다. 담임 목사부터 비롯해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봉사자도 항상 교회는 일꾼을 세웁니다. 그러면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사람을 세우는 것이 일의 전부이기도 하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간절히 기도함으로, 간절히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 이 모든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나도 쉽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나도 하나님께 간절히 밤새워서 물어야 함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누구를 낫게 해달라고 했을 때 생각 속으로 유한홍 장로님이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 생각 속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왜 한 문장으로 내 머릿속으로 이분을 사랑하셔서 낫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간단히 1분 내에 이 기도를 끝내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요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하셨을 때 1분 한마디 생각하는 그런 기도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방금처럼 밤새워서 기도하시고 철야 기도하시고 산에까지 가서 기도하시고 다른 사람 없는 데서 산에서 홀로 기도하시는 이런 일들을 주님이 결코 쉽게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들여서 때로는 땀이 피와 같이 될 정도까지, 때로는 주님이 우시면서 기도하실 정도까지 이렇게 혼신을 다해서 하셨다는 바로 이 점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적용할 때 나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쉽게 되지 않겠구나. 기도와 금식, 우리가 이제 이전 개역 성경에는 금식이라는 말을 안 뺐습니다. 우리 개정 성경은 차이가 여러 곳에 차이가 가끔씩 있더라고요. 이전 성경에서는 따로 나나주에 이것을 다뤄줬는데 개역 성경에서는 그것까지 이렇게 없앤 그런 아쉬운 점이 있어요. 어떤 분은 8구절에서 중요한 단어들을 뺐다, 이 연구에서 보여주는 분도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나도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제자를 세우는 일을 앞두고 주님은 심각하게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자, 기도하실 때 우리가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 보십시오. 가룟 유다를 두고서 그를 저울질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이 합당한가? 그렇죠. 기도를 장시간 이제 하신 것이니까 그를 예를 들어서 12명이면은 한 시간에 한 사람씩 아주 고심하면서 기도하셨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5분 만에 기도가 마쳤을는지도 모릅니다. 베드로 같은 사람은 너무나 확실하니까 확실하게 부르셨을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은 저울질하셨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을 분별하셨습니다. 그 사람의 적합도를 하나님께 물으셨습니다. 상상컨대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해야 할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행할 때에 나에게 첫 번째 떠오르는 생각을 잘도 선택합니다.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첫 번째 탁 떠오르는 생각을 가정일을 할 때, 교회 일을 할 때, 뭐 어떤 개인 일을 할 때 척 떠오르면 우리는 잘도 그것을 따라가거든요. 대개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이 기도의 자리로 이 문제를 가져가셨을 때 척 떠오르는 생각을 취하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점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모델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척 떠오르는 생각을 쉽게 선택했었을 때 그것이 우리의 실패가 이유가 될 때가 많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주님의 모범을 따라서 우리를 훈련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목회자, 직분자, 모든 성도님들, 내가 속한 이 교회 공동체가 어떤 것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이것을 훈련해야 되겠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선교지를 선택할 때, 어떤 선교사님을 후원할 때, 또 어느 정도 액수를 후원해야 하는지 등등 많은 일들에 있어서 섣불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고심하면서 분별하면서 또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면서 바로 이렇게 주님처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주님처럼 가볍고 쉽게가 아니라 진지하고 심각하게 심사숙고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물어야 되는구나. 그래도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님 뜻을 물어야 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이 행하신 이 모델과 같은 하나님 일을 행하시는 이 자세를 우리도 그대로 본받아서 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가룟 유다와 같은 실패작이 나온 것이 참 뼈아프게 느껴지는데요. 우리는 이것까지 고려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실패작이 나오는 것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의 손을 떠난 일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의 소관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또 한 가지 무엇을 깨닫냐면은 나는 나의 할 바를 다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택하는 것은 주님의 할 바를 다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실패작이 된 것은 그의 몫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구나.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구나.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구나. 그리고 주님께서 하시게 되는 일이 있구나. 이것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자, 가령 우리는 환자들을 위해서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한 대로 주님이 모범을 보여주신 대로 명령합니다. 치유를 명합니다. 그 질병을 꾸짖습니다. 치유를 명하는 것이죠. 그 결박이 끊어지라고 막 선포합니다. 믿음으로 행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하셨으니까 최선의 믿음을 가지고 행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할 바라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칭하셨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놀랍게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왕권과 같은 그 왕의 권세가 우리에게 와 있어요. 그래서 꾸짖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니까 질병을 나도 꾸짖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나도 똑같이 할 수 있다고 하셨다는 그것에 근거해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까지가 우리의 몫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면 고치시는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치유의 천사를 풀어놓으셔서 고치시든지, 무슨 능력이 나에게 나가도록 역사하셔서 하시든지, 고치시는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놀랍게도 우리의 경험은 그 즉시 고쳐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유를 낱낱이 다 밝힐 능력도 없고 또 밝힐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몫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치시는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엄밀하게. 그러면은 나의 할 일은 나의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나의 몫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꼭 시간을 들여서 기도해야 하나? 조금 전에 거론했습니다마는 이런 의문을 가지시지 않습니까? 평소에요? 한마디 나의 뜻을 분명히 밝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단히 이렇게 마치면 안 되나, 이런 의문 말입니다. 한 가지 제목을 가지고 5분, 10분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는 것이 좀 번거롭지 않나 하는 이런 의문입니다. 그런데요, 저도 똑같은 의문을 가지기 때문에 이것을 지금 거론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 의문에 대해서 기도에 내가 직접 돌입하면 이 의문이 사라지는 것을 체험합니다. 이 의문이 사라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기도할 때 나의 자세와 관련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기도에 돌입하게 되면 저는 바른 기도는 절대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순종적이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드리려는 자세로 우리가 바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전적으로 그것에 순종하려는 마음을 기도할 때 이제 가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까지는 저울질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나의 생각과 나의 바램과 또 하나님 앞에 계십니다, 맞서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에 들어가게 되면 나는 절대적으로 순종적이 된다는 것이죠. 예밖에 할 수 없는 자리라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인간의 교만은 하나님께 결코 호락호락 머리를 숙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인간의 비극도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감히 하나님과 맞상대하려는 이 자세에서 인간의 교만한 모습이 증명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아바 아버지라고 친밀하게 부르라고도 하셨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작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오직 예밖에 할 수 있는 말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즉 예수님이시더라도 전적으로 복종하는 자세로 기도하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명이 동터오듯이 나에게 다가오든지, 아니면 확연히 확신 속에서 떠오르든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까지 어떠한 사안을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 뜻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죠. 그리고 절대적으로 이제 순종하려는 마음으로요. 자, 이렇게 해서 12 제자가 택하여졌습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한 대로, 그리고 복음서 다른 곳에서도 기록해 주는 대로 그들은 시몬 베드로, 또 그의 동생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또 마태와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그리고 가룟 유다, 이렇게 12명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좀 인상적인 것을 언급하면은요, 베드로는 이후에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했습니다. 300년대 목회자면서 교회 최초의 역사가라고 할 수 있는 유세비우스의 교회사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안드레는 헬라식 이름입니다. 자, 영어로 앤드루라는 사람 이름이 있죠. 영어로는 그렇게 발음이 되더라고요. 그는 그리스 남부지방이자 그리스의 수도권인 아가야 지방이 그리스도의 수도권입니다. 그리스 남부지방입니다. 거기서 십자가형으로 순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자, 야고보는 사도행전 12장 2절에 나옵니다. 헤롯 아그립바 1세에 의해서 순교당했습니다. 자, 요한은 에베소에서 마지막을 보낸 것으로 그의 또 다른 제자 이레니우스가 증언합니다. 아까 폴리갑도 제자지만 이레네우스도 제자입니다. 특별히 이레네우스가 남긴 책은 이단 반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달에 요한 1서를 다뤘었는데, 거기서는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영지주의적인 이단이 활개를 치고 있어서 사도 요한이 아주 교회마다 골머리를 썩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었죠. 바로 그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한 사람이 요한의 또 다른 제자 이레네우스, 이단 반박, 바로 그 책에서 그런 것을 조금씩 이야기해 줍니다. 그 사람들이 뭘 전했는지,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이었었죠. 이렇게 요한은 도미티안 황제 때 밧모섬으로 유배를 가서 요한계시록을 썼었고, 또 네르바 황제 때 에베소로 다시 살아서 돌아오고 트라얀 황제 때 운명합니다. 그래서 거의 100세까지 사셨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또 빌립은 요한복음 12장에서 헬라인들을 특이하게 예수님께 이끌었습니다. 지금 유대인들을 주로 상대하시는 예수님인데 빌립은 헬라인들하고 대화가 통했는가 봐요. 헬라인들을 예수님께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헬라 문화에 이 사람은, 특별히 이 제자는 헬라 문화에 익숙했구나. 여러 사람들이 제자가 된 것이죠.
빌립은 그 속에 간사함이 없다고 극찬을 받았던 나다나엘을 인도했습니다. 자, 나단은 주신다는 뜻입니다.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다. 나다나엘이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친구 요나단도 같은 뜻입니다. 요는 여호와, 나단은 준다. 여호와께서 주신다. 여호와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엘나단이나 요나단이나 같은 뜻인 거죠. 나다나엘. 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이런 뜻이고요. 바돌로매는 이 나다나엘과 동일한 인물이라고 성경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도마는 인도까지 가서 순교합니다. 현재도 인도에 도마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톨릭 교회 한 1700년 됐다고 봐야 되겠죠. 초기 기독교회 한 300년 지나서 누굽니까? 콘스탄틴 황제가 가톨릭 교회를 세웠으니까 황제의 명에 의해서 세우게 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가톨릭은 1700년 됐습니다. 본래 기독교는 2000년이 됐습니다. 여기 이 인도의 도마교회도 2000년이나 된 그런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단보다 더 큰 것을 교회라고 이렇게 단위를 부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가 다 같은 뜻이 아닌 것이죠. 도마교회, 가톨릭교회, 개신교회 이렇게 큰 덩어리를 교회라고 부르고 있어서 거론을 합니다. 마태는 세리 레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메대까지 가서 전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셀롯당 시몬은 자, 도마 안중근, 안중근의 세례명이 도마라고 하더라고요. 도마 안중근처럼 독립운동을 하는 민족주의자였습니다. 여기 셀롯이라는 말이 아주 열심당이라는 뜻입니다. 열심이라는 뜻입니다. 열렬하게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이 제자가 되었습니다. 야고보의 아들 유다는 다대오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은 영어로 보면 이스카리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명입니다. 유대 남부 헤브론 남방 20km 지점의 지명입니다. 자, 이 제자들은 유다를 제외하고 모두 오순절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전 세계로 흩어졌습니다. 대다수가 순교했습니다. 예수님의 주되심과 십자가 부활을 전했습니다. 자, 이 제자됨의 이 모습이 우리에게도 이어지고 있고 우리가 이 참 제자의 길을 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주님은 제자들과 이제 산에서 내려오셔서 평지에 서십니다. 여기서 산상수훈에 해당하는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은 190절 정도 되지만 여기 평지수훈은 30절밖에 안 됩니다. 내용은 산상수훈하고 비슷하죠. 여기 많은 무리들이 주님에게 몰려옵니다. 흡사 시내산에서 이제 막 내려온 모세하고 비슷한 장면이 연출됩니다. 저 외국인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도 몰려옵니다. 그들은 왜 몰려왔습니까? 첫째, 진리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둘째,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무수히 소문을 듣고서요, 또 귀신 들려 고통받는 자들도 자기 혈육의 손에 이끌려와서 고침을 받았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자, 귀신 축사는 우리가 두꺼운 구약성경 전체를 보더라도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유일하게 우리 예수님의 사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귀신 축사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합니다. 18절은 특이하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지려고 막 애쓴다는 모습을 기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능력이 예수님으로부터 나와서 자기들을 낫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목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이 행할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중요한 관점이죠. 작년에도 여러 번 거론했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들이 행할 모델이 되십니다. 기도의 모델이십니다. 행함의 모델이십니다. 성품의 모델이십니다. 교회의 모델이십니다. 자, 교회사는 이 예수님을 그대로 모방해서 예수님과 같은 능력이 그대로 나타난 사람들로 가득 가득 가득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육체로 계신 예수님께서 가셨고 대신 우리들에게 맡기셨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하라고요, 제자들에게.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있음을 오늘 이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우리를 주님과 똑같은 일을 하는 제자로 삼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첫째, 말씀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둘째, 치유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셋째, 오늘 본문은 아니고 마태복음에 나오는 대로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왜 합니까? 이 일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나를 비롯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주님의 공생애에서 십자가 지시는 일 외에 최우선시 하셨던 사역은 바로 이 제자 잡는 사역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미담교회를 섬기면서 우리 자신과 우리가 속한 이 교회가 이것을 목적으로 부름받고 세워졌음을 오늘 재확인하고자 합니다. 이처럼 제자되고 제자 삼는 일에 헌신된 우리 자신과 온 미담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